안녕하세요. 니도내도 TV입니다.
작년에 수확한 열매마. 베란다 한쪽 구석에서 겨울을 보내고 물 한 방울 없는 환경에서도 이렇게 줄기를 뻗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열매마는 장모님의 작은 화분 텃밭에 심어볼까 합니다. 상추와 고추 그리고 들깨까지 작은 화분에 많이도 심어 놓으셨네요. 열매마를 심기 위해서 흙을 먼저 준비합니다. 그리고 영양분이 되어줄 퇴비도 넉넉하게 섞어줘야죠. 화분 가득히 흙을 채워주세요. 줄기 밑으로 뿌리가 제법 많이 자랐습니다. 지난번에 열매마를 정식했었던 것과 같이 특별한 방법 없이 흙에 그냥 묻어줍니다. 열매마 줄기를 잡아줄 모종대도 하나 꽂아줍니다. 그리고 줄기를 살짝 고정해주세요. 앞으로 폭풍 성장을 하는 열매마를 위해서 줄기가 타고 갈 수 있는 줄도 잡아줘야 합니다. 화분 흙 위에 덧거름을 조금 얹어줍니다. 앞으로 성장하는 것을 보면서 중간중간에 덧거름을 해줘야겠죠. 촉촉하게 물을 뿌려주면 열매마 심기 끝입니다.
장모님 작은 텃밭에 작은 화분 하나 추가하였습니다. 크크. 저는 열매마를 심어만 놓고 장모님께서 앞으로 잘 키워주시겠죠? 열매마 작은 화분에서도 잘 자랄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